화성고 십오 번 문제 풀어보자. 오십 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세 단체 에이비씨에서 봉사활동 희망 신청서를 받았대. 그리고 응답하지 않은 학생이 다섯 명이었대. 자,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일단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, 자, 노트 한번 해보자. 노트. 노트. 자, 엔에이 합 B 합 C는 엔에이 합 B 합 C는 엔에이 플러스 엔비 플러스 엔씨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엔에이 교 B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엔에이 교 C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엔비 교 C고 플러스 엔에이 교 B 교 C야. 자, 이 사실을 꼭 숙지하자. 꼭 숙지하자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를 보면은, 문제 보면은 지금 전체가 이제 오십 명인데, 오십 명인데 응답하지 않은 학생이 다섯 명이었대. 그러면 나머지 학생들은 한 곳 이상 신청했거든? 그럼 오십에서 다섯 명을 제외한 인원, 즉 사십오 명이 얘가 되겠지? 엔에이 합 B 합 C가 될, 될 거야. 그래서 밑에다 써볼게. 사십오는 자, 엔에이, A를 신청한 학생 수 이십삼 명이지? 엔에이 이십삼. 그리고 엔비는 이십육 명이네. 이십육. 그 다음에 엔씨는 십구 명. 십구 명 그대로 썼어. 십구 명. 그리고 A와 B를 모두 신청한 학생 수 십일 명. 엔에이 교비가 십일이지? 빼기 십일. 그리고 엔에이 교씨는 몰라. 얘는 뭐 X명이라고 할까? X명. 그래서 빼기 X. 그 다음에 B교씨는 있지? 여덟 명이라고. 마이너스 팔. 그리고 얘도 모르네. 얘도 Y명이라고 할게. 플러스 Y. 자, 그럼 좀 계산 좀 해볼게. 사십오는 이십삼 더하기 이십육, 사십구. 그 다음에 십구를 더하니까 육십팔. 십일 빼니까 얼마야? 오십칠. 오십칠에서 팔 빼니까 사십구지? 그래서 사십구 마이너스 X 더하기 Y야. 그러면 자, X는 뭐냐면 X는 사 플러스 Y가 되네. 정리하면. 그치? X는 사 플러스 Y 요렇게 되겠다. 자, 여기까지 됐지. 그리고 이제 좀 살펴보면 우리가 구하려는 건 뭐냐면 두 곳 이상 신청한 학생 수의 최소값이야. 얘 최소값 두 곳 이상. 그럼 얘 말은 뭐냐면 지금 문제 보면은 여기가 이제 A가 있고 여기가 이제 B가 있고 여기가 이제 C가 이렇게 있으면 두 곳 이상은 어딜 얘기하냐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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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니? 여기 별. 여기 요 부분을 얘기하지. 요 부분, 요 부분 두 곳 이상. 요거의 최소값을 구하는 문제야. 그치? 그러면 자, 구해보자. 먼저 먼저 A교 B, 요게 열한 명이지? A교 B, 요 인원, 요 인원이 열한 명이야. 그치? 그래서 열한 명 쓰고 플러스 그 다음에 B교 C, 요 인원이지? 여기 여기 별표 보이지? 요 인원이 몇 명이냐면 여덟 명이야. 여덟 명 됐고, 플러스 그 다음에 C교 A, C교 A는 X명이라 했잖아. 요 인원이거든. 요 인원, 요 인원이 X명, 이렇게 X명. 근데 지금 얘 가운데 얘를 세 번 더 했지? 세 번 더 했으니까 두 번을 빼야 돼. 그래서 요거는 이제 인원이 Y명이라고 했, Y명이라고 했으니까 두 번을 빼야 돼. 그래서 마이너스 이와이, 얘의 최소값을 구해야 돼. 얘의 최소값. 그러면 다시 써보자. 그러면 십구, 여기 십구고, 그 다음에 x는, x는 사 플러스 y지? 여기다 넣으면 사 마이너스 y, 다시 이십삼 마이너스 y의 최소값을 구하면 돼. 즉 y가, y가 최대일 때, max 최대일 때 이 값이 최소가 되겠지? Y는 A교, B교, C야. 이 부분의 최대값을 의미하거든. 근데 이거는 지금 어디서 살펴보냐면 여기서 살펴보면 되겠다. 여기서 지금 요 봐봐. 다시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있고 최대가 나오려면 C가 이렇게 있으면 요 부분이 최대가 되길 원하거든. 그러면은 여기가 B교 C가 지금 여덟 명이잖아. 그럼 여기가 여덟 명이 되고 A교 B가 열한 명이니까 여기 요 부분이 세 명이, 세 명을 찢어 가지면 되겠네. 그래서 최대값은 당연히 팔이야. 그래서 얘 답은 뭐야? Y가 팔일 때, 최대값 팔일 때. 그래서, 그래서 이십삼 빼기 팔은 십오. 우리가 찾는 정답 최소값은 그래서 열다섯 명이야. 자, 이해되지?